네, 안녕하세요. 강스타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제가 좀 휴가를 <laughs> 다녀오느라고 업로드가 좀 지연이 됐는데 앞으로는 업로드 자주 있을 예정이오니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장위4구역 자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장위4구역 자이는 장위 뉴타운의 대장 아파트로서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것이 주목되는 곳입니다. 이곳 또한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로또 청약이 예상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구글 지도를 통해서 위치가 어딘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장위동 쪽 이렇게 내려가 보면 여기 앞에 이렇게 있는데요. 장위4구역 자이 이쪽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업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위동 62-1번지 일대에 있고요. 세대수는 총 2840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공급 규모는 1353세대로 구성이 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매우 많은 세대가 분양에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지켜보셔야 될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여기서 특징을 보시면은 72제곱미터 445세대 그리고 84제곱미터 691세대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어 하시는 약간 중형평수 이런 쪽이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단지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31층, 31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건설사는 GS건설, 입주 예정일은 25년 3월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종합 입지 분석입니다. 뒤쪽에서 입지 분석 상세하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여기에서 종합적으로 입지가 어떤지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위 뉴타운 한번 살펴보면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곳이 이 장위 뉴타운입니다. 이 장위 뉴타운은 지금 이쪽 길음 뉴타운과 이 밑에 쪽 이문 뉴타운과 이렇게 인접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항상 이 두 개의 뉴타운과 비교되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장위 뉴타운 같은 경우는 이 북측에는 북서울 꿈의 숲이 자리 잡고 있고 남측에는 이게 천정산으로 되어 있어서 이 지하철이나 이 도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남북측으로의 이동은 제한적이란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재개발 지역이다 보니까 그 전반적으로 생활 인프라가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자, 입지 종합 분석도 교학상장 이 순서로 진행을 해보겠는데요. 첫 번째 교통입니다. 교통은 별점 3개입니다. 장위4구역 같은 경우는 위치가 여기인데 앞에 돌곶이역과 초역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도보로 단 2분 거리고 서울에 있는 3대 업무지구와의 접근성이 매우 양호합니다. 특히나 CBD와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학군입니다. 학군은 별점 2개입니다. 이 장위4구역 같은 경우는 성북, 강북 3학교군으로 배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서울 중위 수준의 학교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프라가 부족하다 보니까 학원가가 좀 부재한 것이 사실인데요.
요 중계나 길음 쪽으로 학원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셔틀버스가 운영이 되긴 하지만 거리상으로 매우 멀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상업시설입니다. 상업시설은 별점 1개입니다. 인근에 대형 상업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길음 뉴타운 쪽에 현대백화점이나 롯데백화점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소 특이성입니다. 장소 특이성은 별점 4개입니다. 현재 이 장위 뉴타운은 박원순 시장 때 해제되었던 재개발을 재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재개발이 다 진행이 된다면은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한 위쪽에 이렇게 경북선 그리고 GTX C노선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 환경 또한 더욱더 개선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지 내에 재척 부지가 존재하는데요. 이 삼익아파트가 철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단지 내 환경은 약간은 이슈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청약 분석표입니다. 이 장위4구역 지역은 지금 투기과열 지구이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됩니다. 지금 재개발 지역이고 투기과열 지구이기 때문에 거주자 우선이 적용되고 있고요. 서울시에 2년 이상 거주하신 분께 100% 우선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또한 분상제이기 때문에 거주 의무 3년, 그리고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 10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청약방식 및 대출입니다. 84제곱미터 밑에까지는 가점제이고 97제곱미터는 50%는 가점, 50%는 추첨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84제곱미터 이하가 모두 9억 이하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모두 중도금 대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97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한 10억 정도 수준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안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예치금 같은 경우는 이 84제곱미터까지는 요 기준을 따라야 되고요. 현재 서울이나 부산시에 거주하신다면 300, 그 외 광역시에 거주하시면 250, 그 외 시도군에 거주하고 계시면 200만원 예치금이 있으셔야 됩니다. 또한 97제곱미터 요 추첨을 노리신다 하시면은 요 기준을 따르셔야 되는데요. 600, 400, 300 이 기준의 예치금이 필요하십니다. 자, 종합 예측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장위4구역 자이는 이 장위 뉴타운 남측 초역세권, 돌곶이역과 초역세권이죠. 여기에 위치하고 있어서 향후에 대장 아파트로 될 예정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근의 개발로 인해서 주변 환경이 매우 개선될 예정입니다. 84제곱미터까지는 9억 미만이라서 대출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원자재 가격이 미친듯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양가 상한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조합원들은 이 분양을 지속적으로 늦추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서울에 공급이 없기 때문에 새로 들어올 윤석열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펼치냐에 따라서 이 분양가가 더 높아질 수도 있을 거다라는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변화는 반드시 좀 지켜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당첨 시에는 최소 4.5억 이상의 차익이 예상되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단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가격 분석입니다. 장위4구역 자이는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에 있는 꿈의 숲 아이파크, 래미안 장위 퍼스트하이, 그리고 롯데캐슬 클라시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위4구역 자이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세대수가 2840세대나 되는 대규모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예상 분양가는 2,500만원인데요. 그래서 84 기준으로 8억 5천 정도의 예상 분양가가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비교하기 위해서 이 길음뉴타운의 대장인 롯데캐슬 클라시아를 알아보면요. 세대수도 2000세대가 넘고 있고요. 현재 1년차 아파트로 신축 비교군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33평 기준으로 16억 2천 21년 8월에 찍혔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 84제곱미터가 호가가 7에서 18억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예전 가격보다는 지금 많이 호가가 많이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이 래미안 장위 퍼스트 하이를 보시면요. 1562세대로 지금 4년차 아파트입니다. 33평 기준으로 11억 2천에 찍혔는데요. 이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꿈의 숲 아이파크입니다. 1711세대로 지금 3년차 아파트고 22년 3월 최근에 12억으로 가격이 찍혀 있습니다. 자, 34평 기준으로 13에서 14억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한 인근 가격이 최소 13억 이상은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봤을 때 예상 분양가가 한 8억 5천 되는데요. 미아 뉴타운이 더 상급지이기 때문에 롯데캐슬 클라시아보다는 낮을 것이고 이 두 개 아파트보다는 높을 것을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 두 개 아파트 호가 기준의 최저가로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요. 이 최소 미니멈 예상 차익이 4.5억 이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한으로 4억 5천 이상의 시세 차익을 나타낼 수가 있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단지 개요입니다. 총 4개 단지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가 되겠습니다. 이 단지별로 이렇게 도로로 이렇게 분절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지별로 이렇게 커뮤니티가 별도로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보시면은 요 회색 부분이 임대 아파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도로 측에 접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3동에는 여기가 3동인데요. 이 존치 아파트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 삼익 아파트 여기인데요. 어떻게 잘 조화롭게 구성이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앞에서 입지 분석을 해드렸지만 이번에는 상세하게 입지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분석의 키워드 교학상장 네 가지 관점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통입니다. 지금 앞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돌곶이역과 도보로 2분 이내에 아주 접근성이 매우 좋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CBD 30분, YBD 50분, GBD 50분 이내에 접근 가능합니다. 자, 3대 업무지구와 접근이 매우 좋고 특히나 이 CBD와의 접근성이 매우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학군입니다. 초등학교는 워낙 이게 장위사구역이 넓다 보니까 이 세 개 초등학교가 분산이 돼서 배정이 되게 돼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이 서측은 장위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고 있고요. 이 동측은 신곡초등학교로 배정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남측 일부는 석관초등학교 이렇게 배정이 다 받게 되어 있어서 장위4구역 자이 내에서도 이렇게 학교가 분산돼서 배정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중학교입니다. 성북, 강북 3학교군으로 배정을 받게 되어 있는데요. 가장 가까운 곳이 남대문중, 그 다음에 이렇게 석관중, 월곡중 이렇게가 가까운데 성적을 보면은 남대문중은 그나마 괜찮은데 나머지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학군이 뭐 매우 좋다, 매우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한 중간 정도 수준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학원가입니다. 장위 4구역에서 하시는 분들이 가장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이 학원가일 텐데요. 인근에 학원가가 좀 많이 부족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위쪽으로 이 중계 학원가나 아니면 요쪽 길음 학원가를 가셔야 되는데 이 셔틀버스가 운행하긴 합니다. 하지만 요 인근 지역을 다 돌고 가기 때문에 셔틀버스를 이용하면 약 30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상업시설입니다. 백화점과 대형 상권을 한번 알아보면요. 인프라가 형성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미아 쪽이나 길음 쪽에 백화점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향후에 요 광운대 역세권의 개발이 있을 예정인데요. 이쪽으로 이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교학상장 마지막 장소 특이성입니다. 현재 박원순 시장 주도로 재개발 지역들이 매우 해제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오세훈 시장이 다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8구역, 9구역, 11, 12구역, 13, 15구역 이렇게 개발이 해제된 지구라고 알 수가 있는데요. 현재 13구역 같은 경우는 지역이 해제되고 나서 이게 신축 빌라가 난개발이 진행이 됐습니다. 따라서 이 통합개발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곳곳에 이렇게 띄엄띄엄 안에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8구역, 9구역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공공재개발 후보지로 선정이 되어서 공공재개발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 11, 12구역 같은 경우도 공공재개발 재도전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15구역 같은 경우는 이 해제 무효소송에 승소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 재개발을 다시 진행할 수가 있는 동력이 생겼는데요. 하지만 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비구역이 해제가 되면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일부 진행되는 곳도 있어서 이 15구역 전체가 재개발이 추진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가로주택 정비사업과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진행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향후 교통 개선이 예정이 되고 있는데요. 경전철 동북선 같은 경우는 26년에 개통 예정인데, 이 장위뉴타운이 이렇게 있으면요, 위쪽에 이렇게 교통이 개선이 됩니다. 따라서 이 북측 개발 지역 호재로 적용이 될 예정이고, 이렇게 되면은 미아 쪽의 접근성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GTX 신호선 같은 경우는 27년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광운대역을 이용을 해서 삼성역 접근성이 개선이 될 예정입니다. 또한 광운대 역세권 개발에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주변 환경 또한 개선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장소 특이성입니다. 지금 현재 장위 4구역과 19구역에 재척 부지가 존재를 하는데요. 이 장위 4구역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익 아파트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또한 장위 19구역 같은 경우는 여기가 사랑제일장로교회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시에서 보상금을 82억으로 규정을 했는데 교회 측에서 560억을 요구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분쟁이 있던 곳입니다. 이렇게 개발 지연으로 조합 측의 손해가 한 910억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슈가 있다 보니까 19구역 조합은 차라리 사랑제일교회를 제외하고 개발을 진행하자라는 의결을 진행하였고, 그게 통과가 되어서 이 사랑제일교회가 존치될 예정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장위4구역 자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지금까지 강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